안녕하세요. 이원난농원의 이런난 저런난 코너입니다. 반가 반가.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이런난 저런난 코너가 제가 바쁘다는 핑계로. 근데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난이 너무너무 많아서 오늘은 제가 그냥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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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서 그 품종명만 설명하고 꽃 특징 정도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저희가 난장터에서 보여드렸던 1월성입니다. 그때 1월성은 실생이기 때문에 종류가 다양하다 그랬죠. 그래서 지금 이제 막 피고 있으니까 아마도 지난번에 난장터에서 구입하신 우리 난학생님들은 지금쯤 꽃이 피기 시작해서 보고 계실 거예요. 자, 1월성은 얘는 보시는 것처럼 별 모양의 꽃잎만 이렇게 연핑크색으로 들어가고, 그죠? 안쪽에만 진핑크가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같은데 여기 보시면 요거는 아직은 덜 폈어요. 아이보리색의 안쪽 혀 쪽만 이렇게 선이 두 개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요쪽 보시면 또 1월성인데 얘는 색이 조금 더 오묘하게 들어가 있죠. 핑크색이 더 진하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쪽은 거의 순백색에 가까운데 거의 아이보리 톤에, 그죠? 안쪽에는 이렇게 그린색 톤에 붉은색 톤이 같이 들어가 있고. 그래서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1월성은 이게 매력입니다. 단 저희가 랜덤으로 보내드릴 수밖에 없는 거는 꽃이 안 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 올해 저희가 선발을 해서 될 수 있으면 한 세네 가지로 색깔을 분리해서 내년부터는 이제 그렇게 판매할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할 거고요. 그 다음, 자, 어마어마하게 펴있죠. 얘도 이렇게 딱 펴 있는데 얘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거는 아트로비올라시움이라는 호주산 원종이 있는데요. 그 원종하고 교배해서 저희 아버지가 만드셔서 이름은 자향이라고 하는데, 특징은 향은요 아주 미미하게 나지만 꽃이 두세 달, 거의 3개월 정도 가고 이렇게 거의 꽃다발 형태로 이렇게 피기 때문에 이런 매력이 있습니다. 자향, 왜 자향이라고 졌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그 다음 여기 덴드로비움 pendulum 원종이죠. 그죠? 뭐 이렇게 종절 석곡이라고도 하고요. 이렇게 보면 마디가 이렇게 땡글땡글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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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어서 요런 석곡 종류도 있고, 여기 보시는 요거는 뷰티 하모니라는 거예요. 그죠? 근데 저희가 뷰티 하모니에서 변이종이 좀 나와갖고 저희가 선발을 해서 요렇게 지금 저희가 선발해서 이런 식으로 번호를 붙이고 나중에 종자로 쓰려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라서 이런 건 이제 판매는 하지 못하고 있는 종이고요. 또 이쪽으로 오시면 자, 우리 미니 긴기아늄도 상당히들 많이 구매하셨죠. 그래서 향이 굉장히 좋다고 인식도 되고, 또 기존의 긴기아늄하고는 많이 차이가 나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얘는 긴기아늄 실코키라는 품종입니다. 이게 오리지널 원종이죠. 그리고 실코키에서 세미알바, 그 다음에 요거는 실코키에서 알바, 그죠? 근데 요 종류하고 국내에 있는 긴기아늄하고 크로싱해서 아주 작고 미니 타입 만들었는데, 요것 또한 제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 이걸 구매하신 분들 중에 요거하고 유사한 꽃이 핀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저희가 이것도 선발을 해서 나중에 등록을 하고 품종을 유지시키려고 제가 이렇게 선발을 했습니다. 저 따라오시면, 종류가 너무 많아서 이제 좀 급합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이거는 제가 과거에 한 15년 전쯤에 치앙마이에서 덴드로비움을 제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종류별로. 그때 들어왔던 게 하마나 레이크림부터 뷰티하모니, 마이프렌드 다 들어왔는데, 그때 아직 명명하지 못하고 품종명을 정확하게 못한 직접 선발하지 않았던 그런 품종 중에서 실생이죠. 와서 제가 꽃이 좀 특이하고 이뻐서 이것도 선발해 놓고 나중에 이제 양을 좀 늘릴까 말까 좀 고민 중인 품종이고요. 그리고 이쪽 쭉 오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통 굉장히 화려하죠. 키도 크고. 우리가 이거를 금채석곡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원래는 덴드로비움 우리가 노빌 타입이라고 하잖아요. 거기 노빌의 순수 혈통입니다. 그죠? 근데 향은 그렇게 진하진 않고요. 약간 달콤한데 달콤한 향은 약간 적고요. 그냥 풀향하고 좀 이렇게 비슷하게 있는데 꽃이 좀 이렇게 대가 서서 이렇게 산발로 이렇게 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굉장히 아름답죠. 이렇게 보시면. 그죠? 이렇게. 그리고 쭉 이쪽에 오시면 또 보이시는 거죠. 덴드로비움 우리 아든쿰하고 포켓노바하고 크로싱해서 그 중에서 제가 또 화형이 이뻐서 선발해 놓은 품종이고요. 또 일로 쭉 오시면은 짜잔, 처음 보셨을 거예요, 대부분이요. 이건 덴드로비움 중에서 카필리페스라는 품종입니다. 국내에서 별로 잘 알려지지 않았고요. 이렇게 요렇게 덴드로비움 잎만 봐갖고는 꽃하고 좀 매칭이 잘 안 되는데, 어떻게 보면 약간 젠킨스나, 그죠? 우리 뭐죠? 조그만한 애 이름이 갑자기 생각했어. 앙팡? 하고 비슷한 느낌인 것 같지만 가까이서 보면 거의 이제 걔네들하고는 조금 좀 다른 느낌이죠. 그죠? 근데 원예적 가치는 사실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꽃은 폈을 땐 아름다운데 잎하고 꽃하고 균형 감각이 좀 이렇게 안 맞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이런 게 있고, 또 이쪽으로 오시면 아, 덴드로비움. 자, 이쪽에 보시면 저쪽 안쪽에 있는 거 있죠. 덴드로비움이. 요것들도 이렇게 보시면은, 그죠? 요거는 저희가 하마나 레이크드미라는 품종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우리 무슨 핑크인데 그거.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근데 제가 요걸 보여드린 이유는 덴드로비움을 해고나 이런 아니면 부작을 했을 때 느낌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고아가 쭉 매달려 있죠. 이렇게 화분에 있을 때는요, 고아가 매달리면 처지고 좀 보기 흉하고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약간은. 근데 이렇게 부작을 해놨을 때는 고아가 생기면 생긴 대로 놔두고, 또 고아가 생겨서 무거우니까 어떻게 처지죠. 처진 대로 느낌대로 이렇게 해서 약간 자연미가 있어서 굳이 고아를 안 따고 키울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저는 요거를 계속해서 키우면 고아에 고아에 고아가 달려갖고 이렇게 쭉 처지는 그런 느낌으로 올 거예요. 그리고 이 품종, 이것도 또 멋있습니다. 이거 꽃이 핀 다음부터 많은 분들이 오셔갖고 제발 안 파냐 하는데 이 난이 좀 사연이 있습니다. 이게 원래는 저희가 덴드로비움 티시플로리움하고 아마비레를 수입을 하려고 했었는데 일본에서 누가 이 품종을 교배했어요. 그래서 야투사라는 이름을 줬는데 그게 잘못 와서 저희한테 7개인가 8개 와서 지금 다 나가고 2개인가 3개 남았습니다. 그래서 야투사라는 품종인데 거의 원종 같은 느낌이 들죠. 그죠? 저도 저기서 어떤 게 크로싱 했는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말 화려하게 피죠. 근데 보통 아마비레나 티시플로리움은 유사하고 좀 뭐라 그래야 돼요? 이렇게 거의 비슷한데 꽃이 조금 좀 짧아요, 화기가. 근데 얘는 장점이 꽃이 훨씬 더 몽글몽글 많이 피고 좀 약간 짧죠. 이렇게 잎이 짧고 보시는 것처럼 꽃이 피었을 때 훨씬 더 뭐라 해야 돼요? 핑크빛이 진하게 들고 안쪽에 보시면 노래해서 약간 솜털같이 이렇게 쫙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가까이 직접 눈으로 보면 되게 몽환적인 느낌이 있고 꽃이 화기가 좀 깁니다, 일반 거에 비해서. 자, 또 따라오시고요. 자, 요거는 저희가 지금 판매하는 제품 중에서 덴드로비움 무명이라고 하는데, 일반 분들이 이렇게 키가 크니까 아, 너무 이쁜데 키가 너무 커서 싫어요 하시는데, 이것 또한 저희가 부작으로 해놨는데 보시는 것처럼 얘는 위에 이렇게 돼 있죠. 붉은색 계통으로. 이름은 무명입니다. 이것도 아까 치앙마이에서 제가 십몇 년 전에 갖고 왔을 때 혈통이 없었던 애를 갖고 와서 계속 키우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무거워서 고아가 <laughs> 여기 아이가 엄마한테 하나, 둘, 셋, 네 명이나 엎여 있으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거의 허리가 꺾였어요.
하지만 또 요 나름대로 매력이 있죠. 이게 처진 매력이 있고요. 또 바로 옆에 있는 것도 있죠. 저희가 이달의 난초로 선정했던 품종이죠. 덴드로비움 리나이아늄이라고 원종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 앵석곡이라고도 하죠. 이것도 특징이 여기가 이렇게 납작하고 여기가 보시면 이렇게 볼록볼록 개미허리처럼 이런 식으로 모양이 되어 있죠. 그리고 꽃이 좀 뭐라 그래야 돼요? 이것도 되게 약간 구름에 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꽃 자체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그죠? 꽃도 생각보다 덴드로비움 오래 갑니다. 한 달 이상 지속되는 것 같고 다 좋은데 향은 네, 달콤한데 약간 비릿한 느낌 있죠. 물고기 옆에서 그러나? 하여튼 그런 느낌의 그런 것이고요. 또 이쪽으로 쭉 오시면 이것도 아까 제가 봤던 덴드로비움 노빌의 금채석곡인데 조금 틀리죠. 원종이긴 하지만 원종도 다 똑같진 않아요. 조금씩 지역 위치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꽃이 틀립니다. 아까 그 꽃보다는 약간 흐린 그런 느낌으로 해서 제가 요것 또한 계속 10년, 20년 키우려고 이렇게 따로 나무분에다 심어놨습니다. 그리고 요쪽으로 오시면 얘가 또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너무 매력적인 품종이에요. 자, 보시면은 그냥 꽃이 없을 때는요, 잎은 괜찮아요. 이렇게 약간 어떻게 보면 약간 대나무 이렇게 나온 것 같기도 하고 거의 관엽 같은 느낌의 그런 잎으로 돼 있죠. 그리고 키가 상당히 크죠. 이렇게 보면은 거의 한 1m 정도 되는데 꽃이 폈을 때 너무 아름다워요. 이게 꽃이요, 핀브리아툼이라는 원종이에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아까 그 아마빌이나 우리 앙팡이나 이런 꽃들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얘 꽃의 특징이 요 혀 있죠. 혀 있는 부분이 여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돌기가 그냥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그죠? 요렇게, 요런 느낌이 뭐가 있죠? 이렇게 막 이렇게 돌기가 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여튼 그런, 예?
브라사볼라 중에 그런 거 있어요.
아, 브라사볼라하고 느낌이 좀 비슷하네요. 우리 피디님이 날로 발전하시네요. 그래서 그런 느낌도 있고, 보시면은 빛에서 이게 제 눈에는 잘 보이는데 카메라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황금빛으로요, 이렇게 돼 있어서 우리 자동차 보면 약간 고급스러운 거 있죠. 벤틀리 같은 데 이런 데 보면 펄이 막 들어가 있잖아요. 이제 그런 느낌으로 돼 있고, 이 꽃의 특징은 키가 큰데 꽃이 보시는 것처럼 쭉 거의 뭐 뼈만 있는 것 같죠. 이렇게 있다가 하나 딱 달려서 이렇게 늘어져 있는 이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얘는 뭐 도대체 이게 키가 커갖고 꽃이 피면 어떤 느낌일까 했는데, 이렇게 그러니까 상당히 여백의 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비어있는 상태에서 하나 꽃 펴서 축 처져 있을 때 요 느낌 있죠. 이렇게 딱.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그죠? 요렇게 이런 것도 있고, 또 이번에도 신기한 게 있습니다. 이거를 보고 뭐 개구리 알 같다는 분도 있고 여러분도 있는데, 이것도 꽃이 안 폈을 때는 키가 거의 1m 20 정도 돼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건 내년에 피겠죠. 또 덴드로비움들은 주로 꽃이 피기 전에 잎이 다 떨어지는데, 여기는 보시면 이게 purpureum이 있는데요. 핑크가 있고 alba가 있어요. 근데 alba는 지금 막 피고 있어서 제가 소개는 못 시키고, 핑크인데 보시는 것처럼 너무 신기하죠. 이렇게 꽃이 여기 하나에 수십 송이 달려 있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이쪽에 또 비춰보시고 요 뒤쪽에서도 이렇게 비춰보시면, 그죠? 어떻게 멀리서 보면 약간 선인장꽃 같기도 하고, 이쪽에서 이렇게 보면 꼭 그 뭐라 그래야 돼요? 이렇게 그 약간 그 뭐라 그래, 다이아몬드 커팅한 그런 느낌들 들고,
그 절에 달려있는 그 뭐 연꽃 비슷한.
아, 연꽃 이렇게 매달아 놓은 거? 아, 그거 비슷하기도 하네요. 이쪽도 보시면 또 틀리죠. 얘는 피기 전이에요. 피기 전에는 전체적으로 핑크색에 여기 보시면, 그죠? 그린색이 이렇게 살짝 있고, 벌어지면 그린색은 살짝 사라지고, 그죠? 굉장히 매력적인 품종이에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또 요것도 또 신기합니다. 이 친구는 저희가 이제 최근에 팔긴 했어요. 이제 가격이 좀 나가서 한 15만 원 또는 14만 원 또 나가기 때문에 처음에 뭐가 이렇게 비싸 그러는데, 얘 또한 매력이 있는 게 아까 우리 퍼프리움처럼 그 키가 크죠. 그리고 벌브 자체가 이렇게 보시면 오돌토돌 오돌토돌 오돌 올라가다가 여기 이렇게 붉은색 이렇게 라인이 있어요. 그래서 잎만 있을 때도 관상 가치가 충분히 있습니다. 매력적이고, 꽃이 폈을 때는 이게 작은 별 모양 있죠. 별 모양 같은 꽃들이 이렇게 몽, 몽울, 몽울, 몽울 이렇게 펴 있죠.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펴 있어서, 처음에 난을 접하신 분은 굉장히 화려한 난을 되게 좋아하다가 가면 갈수록 이런 원종의 매력에 자꾸 빠져드는데, 저도 저희 아버지가 한 10년 전에나 15년 전쯤에 이런 것들 이렇게 모으실 때 도대체 이걸 왜 뭐가 이쁘다고 했는데, 저 또한 가면 갈수록 이런 거에 매력에 자꾸 빠져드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시고, 제가 이제 덴드로비움을 쭉 설명했는데 딱 하나가 설명 안 하고 갈 수가 없는 게 또 있네요. 피디님, 이게 뭔지 아세요?
카틀레야?
카틀리아인데 우리 전에 한번 했었는데, 원산지에 가면 꽃이 너무 후드러지게 많이 펴갖고요, 그쪽에 동물들이 얘를 많이 먹는다는 그런 거 있어요. 보링기아나라는 품종입니다. 그죠? 보링기아나도 막 제가 그때 설명드렸었어요. 얘는 막상 피면 꽃 한 송이 한 송이는 그렇게 크지 않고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한 6, 7cm 정도 되는데, 이게 꽃다발처럼 요런 형태로 피죠. 이렇게 수국이나 이런 것처럼 다발로 펴서 굉장히 뭐라 그래야 돼, 이거는 제가 이게 말주변이 없어갖고 하여튼 그냥 아름답습니다. 말 그 자체로 환상적이에요. 그러니까 대주가 됐을 때 자가 이 보링기아나는 보니까 저희가 이제 커팅묘로 좀 많이 판매를 했는데 좀 꾹 참고 5년 6년을 잘 키우시면 이런 작품으로 충분히 보답해주는 그런 품종이라고 생각합니다. 향은 그때도 제가 했는데 역시나 이렇게 강하진 않습니다. 대신 그것이 좀 긴 편이죠, 하기가. 그리고 쭉 따라오시면 이제 거의 다 이제 끝나갑니다. 오시면은 살짝쿵 보이는 게 뭐죠, 이게? 인터메디아 오라타 리오라는 품종이고요. 카틀리아죠. 원종이고, 이 꽃이 처음에 왔을 때 구향난이라고 왔습니다. 꽃이 9가지 향이 난다고 왔는데 제가 맡았을 때 한 가지 향도 제대로 못 맡겠더라고요. 근데 이게 저희가 꽃도 그렇게 아름답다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이것도 어느 정도 대형화 돼서 하다 보니까 이게 매력이 있어요. 멀리서 오면 이 꽃만 딱 눈에 확 뜹니다. 그리고 향은 역시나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새벽에 맡았을 때 약간 달콤한 향이 날까 새콤한 향이 났다가 이러는데, 구향난이라고 표현한 분은 코가 굉장히 예민하신 분일 것 같아요. 저같이 이렇게 좀 술 좀 많이 먹고 이렇게 비염이 있는 사람은 맡을 수 없는 그런 것이고요. 하여튼 굉장히 매력적이고, 자, 이제는 제가 이제 두 가지 남았어요. 두 가지요. 자, 짜잔! 일명 향수통이라고 불리는 덴드로비움 아노스뭄이라는 품종입니다. 제가 저희 온실 메인 중앙에다가 이렇게 세팅해 놓은 이유는 여기서 정말로요, 제가 10년, 20년, 30년 키우려고 이렇게 군식을 해 놓은 상태고요. 지금 꽃이 펴 있을 때 이제 막 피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핑크고 여기는 알바죠. 두 개가 피면 너무 환상적이고, 길이가 거의 3m 정도 됩니다. 3m 정도 되고 꽃 화형도 커서 전체가 다 이렇게 피면 위에서 호텔 같은 데서 이렇게 그 라운지에 그 샹드리에 있는 것 같죠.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딱 있고요. 여기서도 참 신기한 게, 제가 이 친구를 키우면서 제가 상상하진 않았었는데 크다 보니까 너무 처져 갖고 밑으로 내려와요. 그래서 제가 보이시는 것처럼 낚싯줄로 보이지 않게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렇게 놔뒀는데, 이 끝쪽에서 묵은 순에서 고아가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그죠? 고아가 생긴 거를 제가 여기 보시면, 이쪽 와 보시면요, 이게 쭉 내려와서 이렇게 꽃이 피고, 그죠? 그 다음에 내려와서 고아가 생긴 애를 여기다가 이렇게 로프 있죠? 요걸로 감아서 보아가 달라붙을 수 있도록 이렇게 키웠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어서 또 자라고 또 자라고 또 자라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이 전체가 아노스뭄의 어떤 밭 같은 그런 원산지처럼 그런 느낌이 돼가 이렇게 했었고요. 아, 이게 다음 주 정도면 거의 완벽하게 피겠네요. 그리고 이제 두 가지 남았습니다. 자, 일로 오시면 덴드로비움 죽백난이라고 하죠. 행코키라는 품종인데요. 네, 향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멀리서 보면 개나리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 행코키는 제가 오시는 분들한테 될 수 있으면 특히 남쪽 지방에 계신 분들이죠. 특히 제주도나 이쪽 분들은 무조건 집에 두세 그루는 하나씩 다 사세요. 그래요. 보통 작은 친구들은 저렴한 건, 아주 작은 거는 어린 건 10,000원대에서 큰 거는 뭐 4만 원, 5만 원, 7만 원 이렇게 대형종 같은 뭐 120만 원, 200만 원도 가는데, 굳이 이런 거 필요 없이 어린 거를 좀 더 키우시면 되는데, 제가 왜 제주도 쪽이나 남부지방에서는 꼭 두라 그러면 얘가 저온에 거의 0도까지 견뎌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점점 더 기후가 따뜻해지면 제주도에서는 아마 정원수로도 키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때 가서 이렇게 큰 거 살려면 돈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지금쯤 어린 애들 사서 열심히 키우시면 되는데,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친구를 키울 때는요, 무조건 야외에다가 내놔야 됩니다. 야외에다가. 그래서 비를 맞고 떼약 햇빛을 직접 이렇게 쏘였을 때 굉장히 짱짱하게 크고 꽃이 많이 달리는 그런 품종이어서 덴드로비움 행코키 죽백난이고, 이제 끝으로 마지막으로 제가 보여드릴 거는 저희 오키드로드에 있는 건데요. 이 친구 또한 진짜 대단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촬영을 하면서 이렇게 막 서둘러고 하는 이유는 바쁜 와중에서도 너무너무 보여주고 싶은 난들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오시면은 자, 보여드릴게요. 짜잔, 어마어마한 친구죠. 자, 지금 키가 거의 제가 2m가 조금 안 되는데요. 그죠? 허리 높이까지 이렇게 왔어요. 거의 1m 50 정도 되는 높이에 왔고, 꽃이 굉장히 크죠. 그죠? 매력적이죠. 피디님 이런 덴드로비움 봤어요? 키 큰 거? 못 봤죠? 있는지도 몰랐죠. 작년까지 있을 때도 별로였었는데 올해 꽃이 달렸는데요. 올해는 제가 볼 때 키가 한 요 정도 더 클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매력적이에요. 그죠? 얘는 덴드로비움 계통 중에 원종인데요. 산데리아라는 품종이 있습니다. 산데리아가 되게 많아요. 약간 화이트 계통도 있고 약간 좀 약간 그린 계통도 있고 되게 종류가 많은데, 그 중에서도 이 친구는 메이저, MAJOR, 메이저라는 혈통을 가졌고, 훨씬 더 일반 덴드로비움에 비해서 혀가 보시면 이게 여기 보셨을 때 이게 꽃이죠. 꽃 전체에서 혀가 차지하는 부분이 거의 1대1이에요. 그죠? 1대1. 혀가 입술이 굉장히 도드라지고 크죠. 그리고 입술 밑은 약간 그 인어 이렇게, 그죠? 지느러미라 그래. 이거 요 밑에 이렇게 하는 거 있죠. 그거 좀 그 느낌도 들고, 그죠? 하여튼 되게 오묘한 꽃입니다. 이거 자체가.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그냥 막 서둘러서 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저도 최근 들어서 올해가 덴드로비움이 저희한테는 가장 잘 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또 보여드리고 싶은 게 이렇게 있는데, 요건 제가 다음번에 소개시켜 드리는 걸 하고, 오늘은 이원난농원의 이런 난 저런 난을 아주 아주 서둘러서 제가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